안녕하세요. 까만근입니다. 오늘은 건강에 대해서 얘기 좀 해보려고 해요. 어, 다들 건강에 대해서 관심이 많잖아요. 이제 얼굴에 아토피가 생기면서부터 이제 건강에 관심을 갖기 시작을 했는데요. 몸이 이제 가을 되면은 좀 예, 건조해질 때 가렵기 시작을 했고, 그 다음에 이제, 어, 얼굴에 계속 이렇게 뭐가 이렇게 많이 올라왔었어요. 어, 그래가지고 예, 가려운 거는 좀 참겠는데 얼굴 나는 거는 이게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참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병원도 많이 다녔고 또 어, 한의원도 다니고 뭐, 예, 뭐 약국도 뭐 잘 한다는 데 다니고 뭐 그랬는데 이게 잘 낫지를 않는 거예요. 자연요법으로 이제 하게 되고, 자연요법 이제 중에서 또 다시 이제 제가 그 뭐 뭐를 해도 잘 안 됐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그 최종 한번 해본 게 현미와 과일과 이제 채소를 먹게 됐죠. 어, 여러 가지 종류의 채소, 과일 먹게 됐는데, 음, 다른 거 머리도 뭐 맑고 뭐 특별히 아픈 데 없고 뭐 몸은 계속 그 살이 빠지더라고요. 어, 살이 빠지면서 어, 괜찮았는데 이제 건강검진을 갔었거든요. 건강검진 갔는데 되게 그, 예, 간 수치가 높아졌어요. 어, 잘못한 것도 없는데. 그리고 또 이제 그 만성위염은 제가 그렇게 잘 먹고 그렇게 좋은 것만 먹고 했는데 위염이 싹 나은 줄 알았어요. 그랬더니 그것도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예, 그러면은 그 위염을 이제는 고쳐야 되겠다 이 생각 하나 하고, 그 다음에 간 수치가 높으니까 그 낮춰야 되겠다 이제 이 생각하고 해서 제가 기-, 기능의학 쪽으로 좀 그 유튜브에 동영상이 돌길래 좀 보고 이제 그 찾아서 기능의학 쪽에 가서 혈액 검사하고 소변 검사하고 모발 검사를 했어요. 근데 뭐 의료보험이 안 돼가지고요. 되게 비싸요. 그때도 이제 병원에 입원하는 것보다는 쌀 거라는 위안을 하면서 그냥 했죠. 어, 그래서 그 후로 이제 영양제 가지고, 어, 치료하는 거였어요. 기능의학 쪽에서는 어, 약보다도. 그래서 제가 이제 그 건강 그 모발 검사 뭐 또 혈액 검사, 아직 제가 그 소변 검사는 결과를 제가 못 봤는데요. 그걸 통해서 미네랄이 많이 부족하다는 걸 알았어요. 특히 이제 염분도 부족하고, 그 다음에 비타민 D도 부족하고, 네, 마그네슘도 부족하고. 그래서 비타민 D는 이제 주사로, 고용량 주사로 예, 맞았고요. 마그네슘은 그냥 이렇게 알약으로 받아오고, 영양제죠. 영양제로 받아오고, 그 다음에 이제 유산균, 예, 이렇게 받아서 이제 먹는 중에 또 보니까 이 소화가 가장 큰 문제더라고요. 소화, 장이 가장 이 장 기능이 좋아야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 소화 쪽으로 좀 저는 특별히 뭐 그렇게 체하거나 소화가 안 되거나 그런 적이 없다고 생각했는데, 그건 제가 느끼는 거고, 그 제 장내에서는 그게 다가 아니었다는, 예, 생각이 들었어요. 여기저기 예, 이제 좀 그 유튜브를 들으면서 그래서 철저하게 그 소화가 잘 돼야 되는데, 예, 좀 나이 먹으면 소화 기능도 떨어지는 것도 있죠. 있지만, 예, 얼마든지 소화를 시키면서 살 수 있는 길이 이제 그 영양제더라고요. 그래서 그 영양제를 제가 이제 먹고, 어, 이제 생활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그 지금 이제 제가 먹고 있는 게 이게 비타민 C하고요. 어, 그 다음에 요거 이제 키토산하고, 그 다음에 요거 비타민 비 원입니다. 원하고, 그 다음에 마그네슘하고, 어, 유산균 먹고 있고요. 이제 오메가쓰리는 제가 지금 이제 주문을 해놨는데, 들기름하고, 그 다음에 생들기름이죠. 들기름하고, 그 다음에 압착 올리브유, 예, 올리브유, 공정무역 거 올리브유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참기름도 먹고, 예, 그렇게 먹고 있습니다. 그리고 땅콩 견과류 같은 거, 이런 것도 좀 먹고 있고, 그 현미, 채소, 과일 그쪽을 이제 안 하고 이쪽으로 이렇게 바꾸니까 처음에는 약간의 그 두려움도 있었는데, 예, 바꿔보니까 저는 상당히, 예, 편하고 좋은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살도 좀 이렇게, 예, 좀 찌고, 찌고, 근육이, 예, 좀 어느 정도 있어야 된다고 얘기를 하는 쪽으로 제가, 예, 좀 공감을 했습니다. 그래서 예, 근육도 좀, 예, 생기고, 그래서 지금은 이, 너무 이제 음식도 맛있고, 어, 김치, 된장 뭐 이런 것도 안 먹었는데 이런 것도 먹고 싶은 거, 예, 계란 솔직히 먹고 싶어요. 먹고 싶었는데 안 좋다 하니까 안 먹고, 좋다 하니까 그렇게 또 먹고, 제가 그냥 그렇게 믿은 거죠. 믿고 그렇게, 어, 좀 생활을 해봤는데, 예, 참 힘들었습니다. 지금 보니까 참 힘들었어요. 그래서 지금은 이제, 어, 이렇게 자유롭게 먹고 싶은 거, 그 대신에 이제 좀 그 식재료도 좀 좋은 걸로 해서 먹고 하니까 너무 행복한 거예요. 사람들하고도 너무 소통이 잘 되고, 예, 이렇게 살 수 있는 방법이 있었는데 제가 몰라가지고 지금, 예, 다 뭐 영양제도 거부하고 그렇게 살았네요.
근데 이제 제가 그렇게 노력했기 때문에 정말 그래도 뭐, 어, 좀 그래도 안 좋다는 음식들 있잖아요. 그런 것들 피하고 그랬기 때문에 어, 이렇게 또 건강 유지를 하고 살 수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. 그거 했다고 그래서 몸이 나빠진 건 아니에요. 영양소는 좀 없어졌지만 나빠진 건 아니고 그래도 유지를 병이 이렇게 안 들고 잘 관리를 했기 때문에 저는 예, 잘했다고 생각이 들고요. 의미 없는 일은 아니었다라고 <laughs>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좀 더, 어, 이렇게 또 가까이 있는 우리 아이들과 또 이웃과 또, 어, 사회 친구들과 또 주변 분들과 이렇게 함께, 어, 같이 또 음식도 나누고 소통하면서 이렇게 살 계획이 있습니다. 또 이렇게 하면서 제가 그, 어, 좋아진 거 있어요. 좋아진 거. 지금 얼굴에 체중 제가 그 피부과로 갔는데, 아, 이거 안 낫는 거라고 계속 나는 거라고 그러는 거예요. 약을 먹어도 나는 거라고 그러는 거예요. 계속 약을 먹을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아, 좀 되게 절망했는데 지금은 이제 예, 다 나았잖아요. 얼굴 이거 얼굴, 얼굴 피부 좋죠. 예, 얼굴도 다 나았고, 어, 컨디션도 좋고, 예, 상당히 몸에도 이렇게 힘이 들어가 있어요. 예, 그래서 좋습니다. 예, 그래서 앞으로 저는 이제 좋은 그런 영양제를 좀 선택해서 또 먹고, 예, 또 음식도 먹고, 어, 그럴 생각입니다. 예, 제가 이제 건강을 이제 짬미 그렇게 채소, 과일을 먹으면서 아, 병원에 안 가도 되겠구나 <laughs> 이 생각을 하고 이제 그, 그 실비보험 들어놓은 것도 사실 해약을 했어요. 근데, 어, 지금 또 생각해 보니까 해약한 것 잘한 것 같고요. 이제 그 실비보험료로 영양제를 <laughs> 사 먹으면 될 것 같아요. 우리 그 어렸을 때에 제 동생, 남동생이 있었거든요. 그 동생이 조금 가늘었어요. 그때 그 영양소 언기소라고 있었는데 그거를 예, 남동생만 먹게 하는 거예요. 그런데 저 계속 그거 맛있어서 예, 훔쳐 먹었거든요. 근데 <laughs> 언니도 훔쳐 먹고 다 훔쳐 먹었더라고요. 근데 엄마는 그거에 대해서는 얘기를 하지 않았어요. 예, 되게 달고 맛있, 고소하니 맛있어요. 근데 영양제가, 어, 약보다는 그래도 예, 저는 덜 이렇게 그래도 몸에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해봅니다. 뭐 약은 뭐 약대로 고치는 기능이 있겠지만, 예, 그래서 제 나름대로 생각이니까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고 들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예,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